다 올라오셨나요? 네. 사회민주당 대표 국회의원 한창민입니다. 오늘은 전세사기 예방을 위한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갖고자 합니다. 이번 기자회견은 전세사기 깡통전세 피해자 전국대책위원회, 전세사기 깡통전세 문제 해결을 위한 시민사회 대책위원회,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주택세입자 법률지원센터 세입자 114, 참여연대, 한국도시연구소, 주거권 네트워크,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연대가 함께 준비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별도의 참가자 소개는 하지 않고 제가 먼저 모두 발언을 하고 발언 순서대로 나오셔서 자기소개와 발언을 이어가는 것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오늘 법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전한 주거를 바라는 세입자 여러분, 사회민주당 대표 국회의원 한창민입니다. 지금도 전세 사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6,146명의 세입자가 1조 1,328억 원에 달하는 전세보증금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임차인 보호 목적으로 탄생한 주택임대차법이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현실을 개선하고자 전세사기 피해자들, 주거권 운동가들과 함께 주택임대차법 개정안을 만들었습니다. 법학자들의 제안을 참고하고 대법원의 판례도 참조했습니다. 그 결과 3대 목표, 7대 조항으로 구성된 법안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번 주택임대차보호법 핵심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무엇보다 이 법안은 전세사기 예방법입니다. 우선 세입자의 대항력이 효력을 갖는 시점을 다음날 0시가 아니라 당일 0시로 바꾸었습니다. 그것만으로 극소수 악의의 임대인들이 선순위를 조작하거나 바지 임대인에게 매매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세입자들이 안심하도록 임대인들의 세금 체납 정보에 대해 건강보험료 체납 기록을 추가하였습니다. 서울시도 최근 10월 24일부터 각종 체납 기록은 물론이고 임대인의 신용정보까지 제공하는 서비스를 개시한 바 있습니다. 둘째, 이 법안은 임대차 신뢰 회복법입니다. 전세 사기 사태로 무너진 임대인과 임차인의 신뢰관계를 다시 복원해가는 법입니다. 우선 임대인이 매매계약을 체결하면 임차인에게 통보하고 임차인은 정해진 기간 내에 이의제기권을 행사하도록 했습니다.
대법원은 판례로 이의제기권을 인정하면서도 절차를 규정하지 않아서 실제 현장에서 혼란이 벌어지는 것을 바로잡았습니다. 또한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를 통해 경매 청구권을 보장하도록 하고 임대인이 이에 협력하도록 하였습니다. 은행이 근저당권을 설정해 경매 청구권을 갖듯이 대법원 판례의 취지에 따라서 임차권 등기로 경매 청구권을 보장했습니다. 그리고 소액 임차인의 기준일과 최우선 변제금의 기준일을 모두 최후 계약일로 바꾸었습니다. 현행 두 기준일 모두 은행의 담보물권 설정이다 보니 소액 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금을 한 푼도 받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다만 이 조항을 개정하려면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심하여 주담대로 천문학적 수익을 얻어온 은행의 정보를 양보받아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때마침 이재명 정부도 이 조항을 개정하겠다는 의지를 갖고 있는 만큼 충분히 개선의 여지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셋째, 이 법안은 서민 청년 세입자의 주거 안정법입니다. 부동산 투기 세력의 전월세 시장 교란을 막아서 서민들의 주거를 안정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먼저 임차 보증금과 선순위 담보권과 세금 체납액의 합이 주택가격의 70%를 넘지 못하게 했습니다. 무자본 갭투기와 전세 가격의 과도한 상승을 막는 것은 물론이고 깡통 전세도 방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또한 계약기간을 2년에서 3년으로 바꾸고 갱신 청구권도 2회로 늘렸습니다. 세입자들이 감당할 수 있는 임대료로 장기간 거주하는 것이 주거 안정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3년 계약 단위는 633 우리나라의 교육제도 아래 자녀를 키우는 가족에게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설계했습니다. 선진국의 세입자 보호정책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세입자 보호정책은 아주 초보적인 수준입니다. 미국 뉴욕과 LA의 대도시, 독일과 프랑스는 임대차 기간에도 무기한, 갱신계약 청구권도 무제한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부동산 투기 세력은 일회 계약 갱신 청구권과 임대료 상한제마저 무너뜨리려고 온갖 시도를 해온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저희 법의 다른 조항은 깡그리 무시하고 특정 조항만 부각시키는 낡은 수법으로 부동산 투기와 부동산의 문제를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저희는 의견과 대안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저희들이 내놓은 대안보다 더 나은 방안이 있다면 기꺼이 경청하고 협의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처럼 악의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저희들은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 법안은 청년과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한 종합대책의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치솟는 월세 부담을 줄일 정책, 질 좋은 대규모 공공임대 아파트를 제공할 정책들도 앞으로 함께 만들어가야 합니다. 이재명 정부와 국회가 서민 주거 안정 종합대책을 추진해갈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 동료 선후배 의원님들 그리고 기자분들께서도 이러한 사실이 제대로 국민들께 전달되어서 정말 우리 전세 세입자분들이 어려움을 겪지 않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함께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부터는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의 기자회견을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소개와 함께 발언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세사기 깡통전세 피해자 전국대책위 공동위원장 이철빈입니다. 전세사기 대란을 3년을 겪었지만 아직 본질적으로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정보 공개가 일부 늘었지만 아무리 꼼꼼히 알아보고 계약하더라도 임대인이 바뀌는 문제, 임대인이 계약 종료일에 보증금 안 돌려주는 것에 대한 대안이 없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등기를 의무화하고 경매 청구권을 세입자에게 부여해 세입자의 주거 안정을 보장하자는 겁니다. 또한 세입자를 보호해야 하는 소액 임차인 최우선 변제 기준은 너무나 어렵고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정기획위에서도 개선을 권고한 만큼 소액 임차인 기준은 최후 계약 시점으로, 최우선 변제 기준은 담보물권 설정 기준으로 즉시 적용해야 합니다. 전세 사기 대란이 3년 넘게 이어지면서 전월세 시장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특히 비아파트 소형주택의 전세계약은 세입자에게 압도적으로 불리하고 위험천만하기 짝이 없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고작해야 4년까지 살 수 있는데 그마저도 보증금 미반환 위험이 너무나 큽니다. 그래서 전세가를 집값 대비 적정한 수준으로 관리하고 계약갱신 청구권을 확대해서 세입자 거주를 안정시키자는 것입니다. 전세 사기 피해를 당해 당장 돈이 없고 집을 사기도 어렵다면 세입자는 월세를 알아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보다 더 안전하고 길게 거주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지극히 당연한 상식입니다. 언론에서는 이 법이 통과되면 전세 매물이 줄고 월세화가 빨라져 세입자에게 오히려 부담이 전가된다고 우려합니다. 그런데 알고 계십니까? 이미 비아파트 시장은 완전한 월세화가 되었는데 왜 다들 철지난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언론은 고가의 아파트 전세만 걱정하는 대신 청년과 신혼부부가 마주한 전세 사기 공포와 월세 폭등을 조명하십시오.
전세 사기 대란으로 10명 이상의 피해자가 목숨을 잃었고 3만 5천 명의 공식적인 전세 사기 피해자가 발생했습니다. 수만 명의 인생이 파괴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위험한 전세 확대와 무분별한 대출, 보증이 아닌 보편적인 주거권 보장입니다. 전세 사기 예방과 세입자 권리 강화를 위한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부터 시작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주에서 전세 사기 피해를 당한 김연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시중은행에서 1,000만 원만 대출받으려고 해도 인감증명서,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 국세 및 지방세 납부증명서, 주민등록등본 등 각종 서류와 함께 담보까지 제공하고도 은행은 따로 신용조회까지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전재산을 전세 보증금으로 집주인에게 넘기면서도 대부분의 세입자는 집주인의 신용 상태는 물론 내가 들어가는 공동주택의 다른 임차인의 전세 보증금을 확인할 길도 없어 공인중개사의 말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깜깜이 계약 후 거주하다 막상 계약이 만료되는 즈음에 금융기관으로부터 혹은 법원으로부터 받고 싶지 않은 우편물을 받고서야 집주인의 재정 상태를 알게 됩니다. 심지어는 버젓이 임차인으로 살고 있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파산 판결을 받은 예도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집주인의 재정 상태를 알게 되어 집주인의 기타 재산을 압류라도 하려고 하면 6개월 정도 걸리는 전세금 반환 소송에서 승소 가능합니다. 만약 임대차 계약 기간이 만료되지 않았다면 계약 기간 만료까지 기다려야 하므로 임차인은 그야말로 지옥 속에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 기간 동안 집주인들은 위장 이혼 등으로 기타 남은 재산을 빼돌리거나 회생 파산을 신청한다는 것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제가 살고 있는 도중에 집주인이 바뀐 케이스입니다만 이전 주인이 집을 지인에게 팔아넘겼지만 임대차 계약서를 다시 쓰지 않았기 때문에 집주인의 연락처조차 알 수 없었으며 집주인의 신용이나 재정 상태는 더욱 알 길이 없었습니다. 언론에서 속칭 빌라왕이라고 불리는 자는 사실상 지적 장애인으로 아무런 경제력이 없었지만 전세사기 일당들로부터 명의를 이어받은 바지사장 집주인이었으나 임차인들은 그에 관한 정보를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집주인이 중간에 바뀌는 경우에 반드시 임차인에게 고지 의무가 있어야 하고 만약 임차인의 이의가 있으면 승계를 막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이 임차인의 임차인을 보호하지 못하는 현행 임대차법은 많은 유형의 전세 사기를 양산했고 그 피해자들은 전세사기 특별법에 의해 약간의 구제를 받기도 하고 지옥 같은 전셋집에서 나오게 되지만 또다시 살아가야 할 집을 구해야 하는 현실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전국에서 막연한 전세 사기로 인해 전세를 기피하고 많은 세입자들은 월세를 선호하게 되었지만 이 또한 전세보다 재정적으로는 큰 부담이 되기 때문에 서민들은 허술한 임대차법으로 인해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서민들이 전세 사기 걱정 없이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도록 은행에서 대출받을 때 은행이 고객을 심사하듯이 세입자도 집주인을 심사할 수 있도록 임대차 보호법을 더욱 촘촘하게 개정하여 주십시오. 또한 서민들의 보다 안정적인 주거를 위해 현행 1회차 쓸 수 있는 계약갱신 청구권을 2회로 변경하고 현행 2년의 임대차 계약 기간도 3년으로 개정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십시오. 임대차 보호법의 개정은 전세 사기 없는 나라, 안정적인 주거가 보장되는 나라, 집 걱정 없이 미래를 설계하고 꿈을 꿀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청년세입자 당사자연대 민달팽이 유니온에서 활동하는 김가원 사무처장입니다. 청년 가구의 81.1%는 임차 가구입니다. 또 전세사기 특별법 피해자 등으로 결정된 숫자의 75% 역시 40세 미만의 청년 세입자입니다. 그래서 청년의 주거권을 보장한다는 것은 곧 세입자 주거권을 보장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지금 집을 둘러싼 우리 사회 담론에 세입자는 초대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택 소유자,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사람만 주거정책의 대상으로 여겨지는 듯합니다. 그러는 사이 세입자의 권리는 더 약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시정부의 주거정책에서도 보증금 미반환 피해가 속출하고 있고 임대차 계약서 작성 자리에서 권리보호를 위한 특약 하나를 주장하기도 여전히 어렵고 추운 겨울을 앞두고 보일러 수리 요청에 임대인이 잠적해도 손쓸 방법이 딱히 없는 것이 지금 세입자들의 현실입니다. 그동안 청년 세입자 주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많은 제안이 있어 왔지만 대항력 발생 시점 조정, 정주기간 보장, 임차권 등기 활성화와 같은 제도의 변화는 그중에서도 가장 기초적이고 필수적인 개선안입니다. 전세사기 피해로 인해 많은 세입자들이 보증금, 자신의 집, 나아가 목숨까지 잃었는데도 문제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알고도 이행하지 않으려는 것은 상당히 개탄할 일입니다. 또 투기꾼들의 논리를 들어 세입자들을 갈라치기 하면서 지금의 임대차 제도 개선을 위해 꼭 필요한 제도를 공격하는 것은 너무 수가 뻔히 보이는 행위입니다.
전세 사기라는 사회적 재난으로 그동안 우리 사회를 굴린다고 믿어왔던 구조가 지속 가능하지 않고 양극화를 부추겼을 뿐이라는 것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더 많은 집을 짓고 대출로 집을 분배하는 것만으로는 이러한 재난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소유가 아닌 권리의 보장으로 주거정책의 패러다임을 바꾸어야 합니다. 지금의 구조는 생존에 대한 불안함을 투기심리로 자극할 뿐입니다. 무엇보다도 집 때문에 누군가가 계속 다치고 죽는 현실을 그냥 두고 보는 것은 정부의 직무유기입니다. 담보할 수 없는 허황된 주거 사다리가 아닌 지금 유예되고 있는 사람들의 권리를 보장하겠다는 약속이 필요합니다. 근거 없고 편향적인 공격에 휘둘리지 않고 부동산 대책뿐 아닌 세입자 권리를 바로 세울 수 있는 임대차법 개선을 하루빨리 이행하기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민변 민생경제위원회 부위원장 박현근 변호사입니다. 오늘 한창민 의원님이 전세사기 방지 및 임차인 보호를 위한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신 것에 대해 민변 민생경제위원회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최근 몇 년간 전세 포비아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낼 정도로 전세 사기와 보증금 미반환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 가운데 현행법의 구조적 한계를 직시하고 임차인 보호를 위한 실질적 대안을 제시해 주신 의원님의 노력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개정안은 법의 빈틈을 악용하는 사기꾼들의 손에서 서민의 주거 안정을 지켜내기 위한 필수 불가결한 조치라고 판단합니다. 이번 개정안은 우리 민변이 그간 주장해온 임차인 권리 강화의 방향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임차인의 대항력 발생 시점을 입주 다음 날에서 그날 0시로 앞당기고 임대인 변경 시 임차인에게 새 임대인의 정보를 통지하도록 의무화하며 건강보험료 납부 현황까지 포함하여 임대인의 재무 상태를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하는 조항들은 정보 접근권 강화와 투명성 확보라는 우리의 핵심 요구사항을 충실히 담아냈습니다. 특히 무자본 갭투기를 규제하기 위해 임차 보증금을 집값의 70% 이내로 제한하는 규정과 계약갱신 청구권을 2회로 확대하여 임차인의 장기 거주 안정을 보장하는 내용은 보증금 보호와 거주 안정이라는 임차인의 기본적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장하는 획기적 조치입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이 개정안이 임차인에게 경매 청구권을 부여하고 주택임대차 등기 제도를 활성화하도록 한 것입니다. 이는 임대차 계약이 단순한 계약관계에서 벗어나 등기를 통해 공시되고 보호받는 진정한 법적 지위를 갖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증금 회수의 실효성을 제고하고 주택거래 과정에서 발생되는 다중계약과 같은 불투명한 거래 관행을 근절할 수 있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번 개정안이 시행된다면 그간 반복되어 온 전세 사기 악순환을 끊고 임차인들이 안심하고 거주할 수 있는 주거환경을 만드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민변 민생경제위원회는 이 개정안 조속한 입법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매일 보증금 반환을 기다리며 고통받는 임차인들의 눈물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습니다. 국회 관련 위원회는 이 개정안을 신속히 검토하여 하루빨리 법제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민변도 이 과정에서 법률 전문가로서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임차인의 주거 안정과 재산권 보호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국가적 과제입니다. 이 법안이 우리 사회 주거 정의를 실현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모두가 함께 앞장서 나갈 것을 촉구합니다.
예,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연대로 활동하고 있는 빈곤사회연대 집행위원장 이원호입니다. 1981년 3월 5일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처음 제정되었습니다. 당시 그 제정 취지를 무주택 국민의 주거생활 안정을 보장하고 임차인의 불편을 해소함은 물론 그 임차권을 보호하여 안정된 임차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려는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무주택 국민의 주거생활 안정을 보장하겠다는 법이 제정된 지 44년이 넘었고 그동안 29번의 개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땅의 절반인 무주택 세입자들의 주거생활 안정은 아득하기만 합니다. 이사 걱정, 전월세 임대료 인상 걱정, 전세 사기 등 보증금 떼일 걱정, 불안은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삶의 안정된 보금자리여야 할 집이 세입자들에겐 무겁게 삶을 짓누르는 짐이 된 지 오래입니다. 지난달 한창민 의원이 대표 발의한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은 그 무거운 세입자들의 짐을 조금이라도 내려놓을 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보호하지 못하는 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그 오명을 벗고 44년 전 밝힌 이 법의 취지를 이제라도 살리자는 것입니다. 주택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치고 다음날 0시부터야 적용되는, 그래서 임대인에 의해 악용되는 이 무력한 세입자 대항력, 소액 임차인을 최우선으로 보호하겠다면서 정작 최초 담보물건을 더 우선시하는 이 불합리한 소액 임차인 제도, 보증금이 집값에 육박하거나 심지어 집값을 초과해도 아무런 제한이 없는 이 전세제도, 이제 이 기울어진 임대차 제도를 제대로 된 임대차 보호법으로 바로잡자는 것입니다. 특히 일부 보수 언론에서 근거 없이 공격하고 있는 갱신권 확대는 점유의 안정성이라는 세입자 권리의 핵심입니다. 또한 지난 유엔 사회권위원회가 4차 한국 정부에 대한 사회권 심사에서 내린 권고이기도 합니다. 현행 1회의 갱신권만으로 세입자들의 점유의 안정성이 별로 나아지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이미 국토부의 주거실태 조사 결과를 통해서도 드러난 사실입니다. 상가 임대차도 갱신권을 포함해서 10년의 임대차 기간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권인 주거의 임대차 기간이 고작 최장 4년에 불과하다는 것은 심각한 기본권 침해입니다.
임대인의 방패 한마디에 쫓겨나야 하는 우리와 달리 이미 미국이나 독일이나 영국, 프랑스, 일본 등 선진국들은 세입자의 갱신권 보장뿐만 아니라 예외적인 사유에만 임대인의 갱신 거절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경제 선진국만 자랑 삼지 말고 임대차 선진국, 주거권 선진국으로 함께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 실행위원 소현민 변호사입니다. 전세 사기 문제는 몇몇 개인의 일탈로 발생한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 문제로 발생된 사회적 재난입니다. 이번 전세 사기로 드러난 현행 주택임대차보호법의 허점과 한계에 대하여 근본적인 보완이 필요하다는 점을 시민사회와 학계에서는 여러 차례 지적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 한창민 의원이 발의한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은 전세 사기로 드러난 구조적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 제기된 그간의 논의들이 적극 반영된 내용으로 참여연대에서도 계속해서 주장해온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몇 가지만 살펴보아도 이제 소위 바지 임대인을 앞세운 전세 사기를 예방하기 위하여 임대인이 변경될 경우 임차인에게 양수인에 대한 정보를 통지하도록 하고 임차인이 이를 원하지 않을 때는 승계를 거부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입주 당일 제3자의 담보권이 설정되어 임차인의 후순위로 밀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하여 주민등록을 마친 날 0시에 대항력이 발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행법상 임차인에게는 경매 청구권이 없어 다른 담보권자와 달리 소송, 판결, 강제집행의 절차를 거쳐야 했는데 이번 개정안은 임차인에게 경매 청구권을 부여하여 직접 집행 절차를 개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번 개정안에는 세입자의 거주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근본적인 방안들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의 행사 횟수를 2회로 확대하고 임대차 기간을 3년으로 연장하여 세입자의 거주 안정성을 한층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보증금과 담보권, 체납세액을 합친 금액이 주택가액의 70%를 넘지 못하도록 하여 과도한 전세가율을 규제함으로써 보증금 미반환의 위험을 구조적으로 줄이고자 하고 있습니다. 전세보증금은 대부분의 세입자들에게 전재산이나 다름없습니다. 제도의 구조적 한계로 발생한 전세 사기로 인해 수많은 세입자들이 회복하기 어려운 심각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은 전세 사기로 드러난 제도적 한계를 보완하여 주택임차인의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호하기 위한 필요한 방안들이 담겨 있다는 점에서 성공적으로 입법이 마무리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번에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기 위한 이 법 개정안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국민들이 정말로 전세 사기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관심 가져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